안녕하세요. 김영숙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글 올린 카테고리 중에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이게 제 블로그인데요. 화면 왼쪽에 보면은 카테고리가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어요. 카테고리를 많이 나눠 놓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충실한 게 중요하겠죠. 제가 오늘 옮겨야 할 이동 카테고리는 무엇이냐면 사진 동영상에서 21일 낭독 습관 비어있죠. 저희가 이 카테고리 방금 옮겨서 없고요. 삭제할 거고 60일 낭독 습관 이렇게 이미지가 1페이지, 2페이지가 있죠. 그리고 낭독 특공대가 있어요. 이 낭독 특공대에다가 이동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동하기 위해서는 60일 낭독 습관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내가 옮기고자 하는 카테고리를 먼저 클릭을 해줍니다. 60일 낭독 습관 15개의 글이 있습니다. 이것을 어디로 옮길 거냐면 낭독 특공대 이 부분으로 옮길 거죠. 지금 21일 습관이 있고요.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옮기고자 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을 해주면 화면 이쪽에 보시면 뭐가 보여요, 여러분? 여기 목록 열기가 보입니다. 이 목록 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목록 열기 클릭. 그리고 나서 중간에 보면은 글 관리 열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목록 열기에서 글 관리 열기를 클릭합니다. 글 관리 열기. 글 관리 열기를 했으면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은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보이죠. 이곳에 5줄 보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15개의 글이 있는데 5줄 보기 하면 3번을 봐야 돼요. 근데 한 번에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5줄 보기를 제가 지금 15개의 <clears throat> 글이 있는데 20줄 보기로 하면 되겠죠. 30줄 보기 하셔도 되겠죠. 더 많으면. 그러면 이렇게 항목이 많이 나옵니다. 이 부분에서 한 번에 체크를 해주는 방법은 이 꼭지점 글의 제목을 클릭을 해주면 한 번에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에 이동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하나씩 다 해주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글 제목을 한꺼번에 클릭하면 내가 선택한 것이 모두 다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선택을 했으면 삭제를 해도 되겠지만 전 이동을 할 거니까 이동을 클릭을 해주세요.
이동을 클릭을 합니다. 이동을 클릭하면 어디로 옮겨갈 것인지 알려주는 거죠. 이 부분에 어디로 갈 건지, 블로그에 십시일강 강의로 갈 것이 아니라 어디로 이동을 할 건지 물어보는 겁니다. 블로그에서 네, 십시일강 강의 중에서 낭독 특공대 카테고리 만들었거든요. 낭독 특공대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주세요. 확인. 클릭. 안 되죠, 여러분. 왜 낭독 특공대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왜 안 될까요? 네, 이동이 됐죠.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러면 60일 낭독 습관을 클릭을 해봤더니 작성된 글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21일 이것도 없죠. 어디로 옮겨갔어요? 낭독 특공대 이쪽으로 옮겨갔습니다. 네, 82개의 글이 늘어난 거죠. 총 82개의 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비어있는 이 카테고리를 어떻게 지우냐면요. 글쓰기 옆에 가면은 관리가 있습니다. 이 관리를 클릭을 해서 카테고리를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관리 클릭합니다. 이 부분에서 메뉴, 글, 동영상 관리를 선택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상단 메뉴 설정이 나오고요. 블로그 필수라고 되어져 있죠. 이 부분에 카테고리 관리 있죠. 이 부분을 선택을 해줍니다. 카테고리 클릭. 그러면 화면 좌측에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21일 낭독습관 0개 있죠. 60일 낭독습관 0개 있죠. 네, 이 카테고리 내용이 없으니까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21일 낭독습관 클릭하면은 삭제를 해줘야 되는데 삭제가 어디에 있어요? 이 부분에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카테고리를 없애줍니다. 네. 0개의 글이 있는데 모두 삭제하시겠습니까? 카테고리를 삭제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확인을 해줍니다. 네, 없어진 게 보이죠? 그리고 60일 낭독 습관 이 부분도 없앨 겁니다. 그러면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고 화면 상단에 삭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확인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카테고리가 삭제가 됐어요. 낭독특공대 하나만 있죠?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글을 이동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내 블로그에서 내가 옮기고자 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줍니다. 옮기고자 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고 목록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이곳에 글관리 열기를 클릭을 해서 글을 제목을 선택을 하고 몇 줄씩 봐서 이동을 할 건가 하고 이동을 선택을 해주면 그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관리에 들어가서 메뉴 글 동영상 관리 이 부분에서 카테고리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카테고리 전체 보기에서 선택을 하고 삭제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카테고리 추가하면 카테고리가 늘어나겠죠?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를 향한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